<laughs>
오, 그래.
오, 멋지다. 이야.
왜 그래?
왜, 왜?
이거 왜?
<laughs>
재밌어?
담아, 담아,
저기 가.
육담. 엄마 여기 있네, 강아지.
저기 갔잖아.
엄마 여기 있네. 엄마는 갈 수가 없어. 너무 깊어.
다섯까지 오네.
저기 왜 붕대 있다?
음.
죽어서? 왜, 왜, 왜?
안 돼, 안 돼.
자기야, 애기 안아줘봐.
어?
애기 안아줘봐. 애기 물장구 치게 수영. 다음에 손, 아, 이만큼 와.
안 돼, 깊어서 안 돼, 여기. 응?
물 첨벙첨벙 해줘야지.
아, 아빠, 아빠나,
싱싱이, 싱싱이. 일로 와.
안고서
우와.
천천히 천천히 앞으로.
어디로 가?
다음에 일로 와야 돼. 위험해요.
응?
엄마한테 오세요.
지금 신발 안 신었어?
아, 왜 안 시켰어? 몰라?
응? 신발 어딨어?
언니가 뺏겼나 본데?
응.
멀리 가?
일로와, 일로와.
다미야, 수영해봐. 첨벙첨벙 아빠 손 잡고.
아빠 잡아, 아빠 잡아, 아빠 잡아줄게. 나 아빠 잡아, 아빠 잡아. 다미야, 아빠가 잡을게. 알았지?
<laughs> 와!
아빠 잡을게. 잡고 있어. 아빠 잡고 있어. 괜찮아. 아빠 잡고 있어. 아빠가 잡고 있어.
<laughs>
이거 잡으면, 잡으면 돼. 아빠 잡고 있어. 자, 엄마 봐, 엄마 봐.
엄마 어딨나?
아직 아빠 믿, 아빠, 다미 아빠 믿어, 안 믿어?
물이 안 차고.
아빠 믿지?
야, 진짜 하나도 안 추워.
응. 자, 엄마 봐. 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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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오, 다미 잘한다.
아빠지?
와!
으아, 으아, 똑바로 앉아. 바로 앉아. 와, 좋지. 이거 봐봐. 엄마 빠빠이.
엄마 빠빠이. 물 깨끗한 데 가려면 저기 흐르는데 여기는 고여있어.
엄마 빠빠이. 좋지.
<laughs> 아니, 아저씨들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애본이라고? <laughs>
아빠 잡아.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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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땅 다지. 발, 너 움직여.
아, 웃겨.
아빠 손 잡고.
물차 센 데로.
발 다, 아빠 손, 아, 아빠 하나만 잡아.
거기는 물 깨.
다미야, 수영해봐, 수영.
어? 발 다 해, 땅에.
수영하는 거 찍고 싶어.
자, 일로 와, 일로 와. 움직여.
원, 투, 우와, 우와, 우와.
발 조심하고.
이야, 육담이 너무 많이 한다. 하나, 둘. 오, 인어공주 같아.
신발 왜 안 신었어?
다음에 인어공주 같아.
야, 저기, 저기, 저기 가보자.
저기는 물이 깨끗할 거야.
자기야, 저기야, 좋았어.
우리 저기, 우리 저기 갔잖아.
어, 저기 좋아. 저로 이동하자, 이동합니다.
어, 어, 아, 저기, 저기, 절로 가자.
<laughs>